오늘 일 끝나고 뭐하니? 우리 집에 놀러 올래? 내가 치킨 시켜줄 테니까 와서 맥주 한잔 하고 가.
오늘 또요? 죄송한데 오늘은 힘들 것 같아요. 요즘 맨날 어머님 댁에서 늦게까지 놀다가 오니까 저희 집안일을 하나도 못해서 엉망진창이거든요. 청소기도 돌리고 밀린 빨래도 해야 할 것 같아요.
그래? 그럼 내가 이따가 너네 집에 갈까? 내가 청소하는 것도 도와줄게. 아니면 내가 윤서라도 봐주면 되잖니?
아니에요, 어머님. 제가 알아서 할 수 있어요. 집안 정리가 안 되어 있어서 어머님한테 보여드리기가 민망하네요.
나는 괜찮아. 내가 언제 너한테 잔소리하는 거 본 적 있니? 그냥 집에 혼자 있으면 적적하고 심심하니까 그래. 내가 청소도 도와주고 저녁도 사줄 테니까 이따가 너네 집으로 건너갈게.
정 그러시면 남편 퇴근하고 어머님 댁으로 가라고 할게요. 같이 저녁 드시고 늦게까지 놀다가 천천히 집으로 보내주세요. 아니면 오늘은 거기서 자고 바로 출근하라 해도 좋고요. 저희 집이 너무 더러워서 오늘은 어머님 초대하기가 좀 민망하네요.
나는 진짜 괜찮은데. 정 그러면 할 수 없지 뭐. 아범이라도 이따 건너오라고 해라. 오늘은 둘이서 한잔 해야겠네.
어머님, 적적하신 건 저도 잘 알지만 그래도 약주는 적당히 하세요. 요즘 많이 힘들어하시는 것 같아서 걱정돼요.
내가 혼자 남아서 오래 살아봤자 뭐 하겠니? 그냥 대충 살다가 빨리 우리 영감 따라가야겠어.
그런 말씀 하시지 마세요. 어머님 연세 얼마나 됐다고 벌써부터 그런 소리를 하세요.
요즘 혼자 집에 있으면 자꾸 눈물만 많아지는 것 같고 하루하루 너무 힘든데 내가 이렇게 살아서 뭐 하나 싶어.
저희가 좀 더 자주 찾아뵙고 심심하지 않도록 노력할게요. 주말에 저희랑 드라이브 가요. 양평 어떠세요? 가서 맛있는 것도 먹고 바람도 쐬고 오시면 기분이 나아지지 않을까요?
양평? 뭐 나야 가면 좋고. 너희들 바쁜데 괜히 무리하는 거 아니냐?
아니요, 괜찮아요. 윤서는 친구랑 약속 있어서 아마 안 간다고 할 것 같으니까 저희끼리 가죠 뭐.
그래, 알겠다. 그럼 오늘 저녁에 아범만 우리 집으로 오라고 해.
시어머니가 처음부터 저희에게 집착을 하신 건 아니에요. 원래 시부모님 금슬이 굉장히 좋으셨고 아버님 은퇴한 이후로 두 분이 여행도 자주 다니시고 즐겁게 사시느라 저희 부부한테는 거의 신경도 쓰지 않으셨어요. 나도 나중에 아이 다 키워놓고 나이 먹어서 은퇴하면 남편이랑 저렇게 살면 좋겠다고 생각할 정도였습니다. 제가 결혼하고 십 년 넘는 시간 동안 시부모님이 다투셨다는 소리조차 들어본 적이 없을 정도였는데 그런 아버님이 작년에 지병으로 돌아가셨고 시어머니께서 후유증을 정말 크게 겪고 계세요. 두 분이 금슬이 정말 좋았던 만큼 다른 친구나 주변의 인맥 관리를 전혀 하지 않고 노는 것도 시부모님끼리 놀고 여행도 시부모님끼리 다니고 모든 일을 두 분이 하다 보니 이젠 따로 만날 친구 하나가 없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아버님 돌아가신 이후로도 어머님께서 누굴 만나거나 외출을 할 일 자체가 없으신 게 가장 큰 문제였습니다. 일단 집에 혼자 있는 걸 너무 싫어하시고 조금만 저희가 한눈을 팔면 매일 술독에 빠져서 사세요. 이러다가 어머님까지 잘못되는 거 아닌가 걱정이 될 정도라서 정신을 바짝 차리고 있는데 조금 너무하다 싶을 때가 한두 번이 아닙니다. 여보, 오늘 퇴근하면 집으로 오지 말고 어머님 댁으로 가. 어머님 혼자 적적하시대. 가서 같이 맥주도 한잔하고 어머님이랑 대화 상대 해드리다가 아예 거기서 자고 출근하던지.
또 어제도 엄마 집에서 저녁 먹고 늦게까지 있다 왔는데. 싫어. 하루 이틀도 아니고 나도 집에서 편하게 좀 쉬고 싶다.
안 그러면 어머님이 우리 집으로 오시겠다고 하잖아. 오늘 집에 청소도 안 되어 있고 설거지에 빨래에 엉망이라서 안 돼. 어머님 혼자 있기 싫다고 당신이라도 오라고 하시니까. 가서 늦게까지 말상대 해드리고 놀아드리다 와.
엄마도 진짜 적당히 하셔야지. 어떻게 매일 오라고 부르냐? 갈 때마다 엄마 우는 소리 듣는 것도 하루 이틀이지. 진짜 이젠 피곤하다니까? 집에서 윤서랑 시간 보내고 싶고 당신이랑 맥주 마시면서 드라마 보는 게 좋아 나는.
어머님이랑 맥주 마시면서 드라마 보고 와. 아버님 먼저 떠나시고 너무 적적해 하시는데. 당신 안 가면 또 어머님 혼자 술 많이 드실 것 같아.
알겠어. 어쩔 수 없지 뭐. 엄마도 이제 다른 사람들도 만나고 뭔가 취미생활을 하나 하셔야 하지 않을까?
그럼 당신이 문화센터라도 추천해드려. 낮 시간에 적적하지 않게 이것저것 배우고 운동도 하면 잡생각이 조금 덜 나지 않을까?
그러고 보니 장모님이 에어로빅 같은 거 좋아하시잖아.
요즘은 에어로빅이 아니라 줌바댄스가 유행이래. 그럼 차라리 우리 엄마를 소개시켜드릴까? 엄마랑 같이 운동하러 다니시게?
그래, 장모님 완전 친구도 많고 속된 말로 인싸시잖아. 장모님도 혼자서 오랜 시간 동안 잘 지내시는데 우리 엄마도 못할 거 없겠지.
우리 엄마는 성격 자체가 워낙 밝은 편이긴 한데. 한번 내가 물어보긴 할게. 근데 사돈끼리 너무 가깝게 지내는 게 좋은 일인 건지 모르겠네.
옛날 젊은 시절이라면 모를까. 두 분 모두 나이도 있으신데 서로 의지하며 사시면 좋지 뭘 그래?
알겠어. 일단 내가 한번 엄마한테 물어보고 나중에 다시 이야기하자. 저희 친정아빠도 십일 년 전에 돌아가셨는데 엄마는 비교적 잘 극복하셨거든요. 다니고 계시던 직장도 정년까지 마치셨고 그 이후로 운동을 하시거나 주변의 엄마 친구들과 함께 잘 놀러 다니면서 즐겁게 지내십니다. 어머님과 친정엄마가 성격이 정말 다르시기 때문에 저희 결혼하고 두 집안 사이의 왕래는 거의 없다시피 했었고, 우리 아빠 돌아가셨을 때 그리고 작년에 시아버지가 돌아가셨을 때 장례식장에서 한 번씩 본 것이 전부였죠. 그러다 보니 이제 와서 두 분을 만나게 해드리면 서로 잘 지내실 수 있을까 너무 걱정이 되더라고요.
괜히 두 분을 만나게 해드렸다가 다퉈서 사이가 틀어지기라도 하면 어쩌나. 별 문제 없는 남편과 저희 부부 사이까지 어색해지는 게 싫었어요. 그래도 어머님이 너무 외로워하시고 힘들어하시니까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엄마에게 도와달라 말씀드렸고, 엄마는 안 그래도 장례식장에서 사부인을 본 뒤로 계속 마음에 쓰였다며 아무 걱정 말라고 하셨어요. 여보, 요즘 어머님한테 연락 온 거 없어? 엄마랑 잘 지내시는지 우리는 이제 안중에도 없으시네.
안 그래도 어제 퇴근하는데 전화 오더라고. 오늘도 장모님이랑 배드민턴 치러 가시기로 했다면서?
아, 맞다. 엄마 요즘 배드민턴 동호회 가입했다고 하던데.
장모님은 하시는 활동이 몇 가지야? 진짜 에너지가 넘치시는 것 같아. 나는 그렇게 하라고 해도 못하겠다.
우리 엄마 옛날에 직장 다니던 시절부터 시간이 없어서 못 놀면 못 놀았지. 체력이 부족해서 못 놀던 사람이 아니야. 어머님도 우리 엄마 따라다니려면 운동 열심히 하셔야 할걸?
그래도 얘기 들어보니까 좋아하시는 것 같더라. 하루 종일 집에만 있을 때는 우울하고 돌아가신 아빠 생각도 많이 났다고 하는데 요즘은 아줌마들이랑 어울리니까 신나고 즐겁대.
다행이네. 앞으로도 두 분이 잘 지내셨으면 좋겠어. 어머님 우울하고 힘들어 하시는 것도 지켜보기 좀 그렇고. 혼자 술 드시는 것보다 몸을 움직이는 게 훨씬 나으실 거야.
그래, 당신이랑 장모님 덕분에 엄마도 기운 찾는 것 같다. 오늘은 모처럼 저녁에 윤서랑 셋이서 맛있는 거 먹으러 갈까?
윤서가 며칠 전부터 마라탕이 먹고 싶다고 하던데. 저녁에 마라탕 먹으러 가?
난 그거 무슨 맛인지 모르겠더라. 그래도 윤서가 좋다면 가야지.
알았어. 이따 퇴근하면 연락해. 다행히 시어머니와 친정엄마가 잘 지내시는 것 같고 외로운 두 분이 서로 의지하며 사시길 바라고 있어요. 저희는 다시 평온한 일상을 되찾았고 어머님 걱정 안 해도 되니 너무 좋아요. 올 여름엔 친정엄마와 시어머니 두 분 모두 모시고 제주도 여행이라도 다녀와야겠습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